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시겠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laughs> 네, 오늘 주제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기 전에 한 가지 퀴즈를 내겠습니다. 버스가 어떤 길을 가다가 큰 교통사고가 났어요. 그래서 그 안에 타고 있던 많은 승객들이 죽었는데 그들 중에 가장 억울하게 죽은 사람이 누구일까요? 첫 번째는 96번 버스를 타려다가 69번 버스를 96번 버스로 착각하고 탄 사람입니다. 두 번째 억울하게 죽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결혼식을 하루 앞둔 젊은 총각입니다. 세 번째 억울하게 죽은 사람은 버스가 출발할 때 놓칠까봐 급하게 달려와서 여기요 여기요 하고 이렇게 버스를 탄 사람이고, 또 네 번째 억울하게 죽은 사람은 버스 안에서 졸다가 자기가 내려야 할 때를 한 정거장 더 가서 그렇게 내리게 된 사람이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웃음을 주는 이야기이지만 그냥 웃어 넘길 수만은 없는 이야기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우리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일들이 우리 주위에 일어나고 나에게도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연약한 인생이라는 것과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주님을 더욱 의지하며 인생의 걸음을 주님께 맡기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주에 아버지 장례를 치르면서 참 많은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선 아버지를 잃은 슬픔이 크지만 천국에 가셨다는 것이 정말 큰 위로가 되더라고요. 왜 천국 소망이 그렇게 중요한지를 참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좋은교회 성도님들이 베풀어 주시는 큰 사랑이 저에게 또 우리 가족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장례식을 치르고 나서 돌아가신 아버지와 함께했던 추억들이 생각났습니다. 어렸을 때는 아버지가 참 커 보이고 위대하게 보였었습니다. 힘도 세시고 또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좀 무섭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커가면서 가부장적인 아버지가 미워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노년이 되어서 연약해져가는 아버지의 모습에서 연약한 인간의 모습이 느껴져 서글픈 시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뭐가 급하셨는지 서둘러서 하나님 곁으로 가신 것을 보면서 조금 더 사실 것만 같았는데, 그래서 찾아뵙는 것도 다음으로 미루기도 했었던 그런 저의 모습이 참 죄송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장례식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인간의 생명은 우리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없는 하나님만이 주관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인생의 그 걸음이 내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은 유한하고 연약합니다. 늘 주님만 의지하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위에 보면요, 우리 인생이 그렇게 유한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신이 소유한 지식과 힘으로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려고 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요, 육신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은 믿으려고도 또 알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섭리나 인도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그들은 자신이 소유한 지식과 힘으로 짧고 험난한 이 세상을 더듬어 나갈 뿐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예레미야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섭리나 인도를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그 어떤 대책도 강구할 수 없는 유다 백성의 현실을 보면서 예레미야는 사람이 자기 운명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것을 깨달았고요. 그렇게 우리 인생의 길과 그 걸음이 자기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럼 우리 23절 말씀에 사람이 자기 운명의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이제 깨달았습니다. 아무도 자기 생명을 조종하지 못한다는 것도 제가 이제 알았습니다. 예레미야의 이 고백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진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러한 자기 운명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는 것, 자신이 아니라는 것, 그래서 우리 인생의 길이 그 걸음이 인간에게 있지 않다는 사실 앞에서 우리 성도에게 필요한 삶의 자세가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 시간 함께 그 삶의 자세가 무엇인지 살펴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요, 한 치 앞도 모르는 우리 인생의 길이 내 자신에게 있지 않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갖추어야 할 자세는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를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를 신뢰하는 것이죠.
여러분, 허무주의라는 말을 들어보셨죠? 이 세상 어디에도 절대적인 진리 또 도덕 가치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상입니다. 이 사상은요, 인간의 무능함 또 사악함을 확인함으로써 크게 실망한 이들이 이르게 되는 극단적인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능함, 사악함을 확인하였다 할지라도 절망하지 않고 오히려 더 큰 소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전능하시고 절대적으로 선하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이 인간의 사고를 뛰어넘는 섭리로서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있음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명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섭리는 절대적으로 선하게 이루어집니다. 왜요? 하나님의 인간을 향한 사랑은 무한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요, 비록 자신이 연약하고 무능한 자이지만 끝내 극복할 수 없는 절망에 이르게 되는 허무주의자들과는 전혀 다른 종착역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듯 선하신 하나님을 알고 그분의 나를 위한 계획과 섭리가 지극히 선함을 인정하고 신뢰할 때 우리 인생의 걸음이 결코 흔들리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빌리 그레함 목사님 잘 아시죠? 그 목사님과 함께 사역했던 분들 중에 한국인 그 여자 사역자가 있었습니다. 그 이름은 킴 웍스라는 여자분이신데요. 맹인이셨어요. 이분이 한국 전쟁 때 실명을 했고요. 또 고아원에서 자라게 되었는데 어떤 중사의 도움으로 미국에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또 미국에서 인디애나 주립대학에서 공부하고 또 오스트리아에서 이 성악 수업까지 받고 성악가가 되었습니다. 이런 그녀가 예수를 믿고 나서 놀라운 간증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빌리 그레함 목사님과 함께 다니면서 그 간증을 하게 되었는데 그분이 이런 간증을 합니다. 한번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십시오. 사람들이 장님인 나를 인도할 때 저 100m 전방에 뭐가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단지 앞에 물이 있으니 건너뛰라고 말하고 층계가 있으니 발을 올려놓으라고 말합니다. 나를 인도하시는 분을 내가 신뢰하고 한 걸음씩 걸음을 옮기기만 하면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 성실할 때 나는 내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에 틀림없이 도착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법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10년 후를 알지 못합니다. 20년 후도 알지 못합니다. 또 알고자 하지도 않습니다. 오늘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보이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오늘을 살면 하나님은 내일을 인도하셔서 마침내 내 생애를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계획하신 그곳에 도달케 하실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얼마만큼 신뢰하며 살고 계십니까? 인생의 연약함을 깨달은 자들 중에는 오히려 허무주의에 빠져서 인생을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소망 없이 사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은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여전히 살아계셔서 이 세상에서 활동하시며 선하게 섭리하시는 그 주님을 신뢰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선한 섭리 가운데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순종하며 나아갈 때요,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계획하신 그곳에 정말 잘 도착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한 치 앞도 모르는 인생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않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갖추어야 될 자세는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 중요한 가치관 중 하나가 있다면 경제 원칙이죠. 곧 가장 적은 비용을 들여서 가장 큰 수익을 얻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경제 원칙은 맘몬신에게 사로잡힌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재물이 있으면 무엇이든 다 가능하다고 생각하면서 오직 많은 재물을 소유하는 것이 행복을 보장해 주는 것으로 생각하여서 오늘날 현대인들에게 그렇게 대단한 매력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자신은 자기 운명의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그래서 인생의 걸음이 사람에게 있지 않다는 것은 그런 선언 앞에서 이런 경제 원칙과 황금 만능주의는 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재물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이 같은 의식은요, 근본적으로 이 재물을 통하여서 무엇을 먹을까, 또 무엇을 입을까 하는 삶의 문제를 정복하려고 하는, 또 누군가를 지배하려고 하는 권력을 확대해 나가려는 지극히 인본주의적인 생각에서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미지의 인생을 개척해 나가는 것이 불가능함을 인정하는 성도에게 필수적인 또 하나의 삶의 자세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는 것이 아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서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할렐루야.
주간 기독교라는 기독교 주간지에 실린 글이 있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이 목사님의 아내가 있었는데 그 사모님 어렸을 때부터 빈혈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건강이 더 악화되기 전에 이 수술을 받아야 되겠다, 그렇게 계획을 잡고 이제 병원에 가서 수술 계획을 잡았습니다. 이제 병원에서는 이제 한 달 동안 조혈제를 계속 먹으면서 또 수술 전후에도 수혈이 필요하니까 그렇게 몸 관리를 잘 하라고 당부해 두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무렵에 아프가니스탄에서 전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전쟁 막바지가 되었을 때 국제구호단체의 간호사였던 이 사모님께 요청이 들어온 거예요. 긴급구호단에 참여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건강도 좋지 않았고 수술도 받아야 되는 그런 입장에서 전쟁이 끝나지 않은 아프가니스탄에 간다는 것은 목숨을 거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사모님은요, 수술을 미루고 이 아프가니스탄에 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약 한 달간 그것을 고된 그 의료봉사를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의료봉사를 다녀오는 길이었어요. 이제 공항에 내려서 이제 공항을 빠져나오는 길에 이 남편이 이제 데리러 온 거죠. 남편이 사모님을 보니까, 집사람을 보니까 너무도 얼굴이 혈색이 달라 보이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영문인지 결혼하고 저런 얼굴빛은 처음 보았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 사모님이 목사님에게 곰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모님이 아프가니스탄에 처음 가게 되었을 때 이제 미국에서 온 한국인 한의사분을 만나게 되었대요. 그래서 그분과 함께 협력 사역을 하게 되었는데, 그래서 이제 열심히 사역하고 있는데 어느 날 그 지역의 지역 주민들이 곰 한 마리를 잡아가지고 왔더라는 거예요. 이제 그 지역에 이제 곰이 자주 출현하는 그런 도시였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 곰 한 마리를 탁 가져왔는데 이 한의사분이 $200 되는 그 돈을 지불하면서 그 곰을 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안에 있는 웅담하고 비장을 다 꺼내고 그 곰을 다시 돌려주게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사모님께, 사모님 지금 너무 빈혈이 심합니다. 당신 그러다가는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이 비장하고 웅담을 꼭 드십시오. 근데 이 생고기잖아요. 그래서 이 비위가 약했던 이 사모님이, 아, 저 이거 못 먹는다고, 비위가 너무 약하다고. 그러니까 아니 사모님 지금 큰일 난다니까요. 꼭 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강권하니까 이제 콩알만하게 이렇게 잘게 잘라서 그걸 먹게 된 거예요. 훌떡훌떡 삼키고 그렇게 먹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먹고 나서 사모님이 그렇게 빈혈이 다 치료되게 되었던 것이죠. 이제 한국에 와서 병원에 가서 확인을 했는데 그 빈혈 증세가 다 싹 사라지고 정상 수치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모님은요, 자신의 건강이 좋지 않았지만 먼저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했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는 은혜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마음과 눈길이 머무는 곳에 순종하고 봉사할 때 주님은 그를 통해 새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지 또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의 마음과 시선이 머문 곳에 순종할 때 주님은 그 길을 통해서 놀라운 축복의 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먼저 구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 특히 인생의 걸음이 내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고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고 그것을 구하는 삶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겠다, 그렇게 약속의 말씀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구하다가 축복받은 인물이 있죠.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솔로몬입니다. 열왕기상 3장에 보면 솔로몬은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린 후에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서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는지 구하라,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에 솔로몬은 하나님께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주님의 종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셔서 주님의 백성을 재판하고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많은 주님의 백성을 누가 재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구한 것이 마음에 드셨고 이렇게 약속해 주시죠. 내가 스스로를 생각하여 오래 사는 것이나 부유한 것이나 원수 갚는 것을 요구하지 아니하고 다만 재판하는 데에 듣고서 무엇이 옳은지 분별하는 능력을 요구하였으므로 이제 나는 네 말대로 네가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준다. 너는 같은 사람이 너보다 앞에도 없었고 네 뒤에도 없을 것이다. 나는 또한 네가 달라고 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화도 모두 너에게 주겠다. 네 일생 동안 왕 가운데서 너와 견줄 만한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리고 네 아버지 다윗이 한 것과 같이 네가 나의 길을 걸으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네가 오래도록 오래 살도록 해주겠다. 아멘.
여러분, 솔로몬은 먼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구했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솔로몬뿐만이 아니죠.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그는 자신의 독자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흡족해 하셨고 놀라운 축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22장 17절에서 18절, 내가 반드시 너에게 큰 복을 주며 너의 자손이 크게 불어나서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지게 하겠다. 너의 자손은 원수의 성을 차지할 것이다. 네가 나에게 복종하였으니 세상 모든 민족이 네 자손의 덕을 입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먼저 구하실 때 우리 주님께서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겠다고 하는 그 약속의 축복이 풍성하게 여러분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요, 한 치 앞도 모르는 인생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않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 갖춰야 할 자세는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자기 인생을 궁극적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계신다는 사실을 알고 그분을 절대적으로 신뢰할 수 있게 된 성도가 마땅히 할 일은 선하신 섭리로 보호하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요, 초대교회 성도들을 향해 선포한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이 있죠. 이 말씀은 하나님께 대한 굳건한 신뢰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물론 한 사람의 일생에서 즐거운 일, 기쁜 일, 평탄한 일만 있지는 않습니다. 때때로 괴롭고 또 슬프고 아무런 잘못이 없이 욕을 듣는 등 무척 험난한 것이 바로 인생의 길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의 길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 안에 속한 것이므로 우리가 당하는 그 모든 고생과 수고와 형편과 처지가 결국은 우리 자신의 유익을 위한 것임을 믿고 험난한 때에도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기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런 와중에도 자기의 인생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로 인해서 염려치 않고 오히려 감사하였던 사도 바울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자신의 모든 인생의 걸음을 하나님께 의탁한 자요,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를 신뢰하는 자만이 할 수 있는 믿음의 태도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예화 하나만 들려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어떤 자매님이요, 근심 어린 얼굴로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왜 찾아왔냐면 장사가 잘 안 되어서 가게에 파리만 날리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 축복 기도를 해달라고 그렇게 찾아왔습니다. 근데 더 고통스러운 거는, 야, 하나님이 네가 주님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축복해 줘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그런 빈정대는 소리가 더 괴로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자매님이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던 분이었어요. 주일 성수와 십일조, 또 하나님이 해야 할 일들은 빠지지 않고 다 하는 자매님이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그 자매님 와서, 아 그래, 기도합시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장사가 잘 되지 않으니 감사합니다. 하루 종일 앉아 있어도 물건을 하나 팔지 못하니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주위의 사람들이 다 비웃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니 감사합니다. 이 기도를 마치고 자매님이 이 목사님에게, 목사님, 혹시 기도를 잘못하신 것이 아닌가요? 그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목사님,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목사님께 축복 기도를 받으러 왔는데 목사님은 안 되는 것마다 감사하셨으니 하나님의 기도대로 정말 안 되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목사님이 이렇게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자매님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을 다 구비하였습니다. 그럼에도 장사가 안 되는 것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셨으니 자매님의 경우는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잘 되게 해주십사 하는 기도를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집에 가셔도 장사가 잘 안 되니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기도를 드리십시오. 이렇게 목사님은 이제 그렇게 자매님을 보내고 잠깐 동안 이제 선교여행을 다녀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선교여행을 다녀오게 되었는데 또 자매님이 찾아오게 되었어요. 그런데 초췌한 얼굴로 또 팔에 기부스를 한 채 이 목사님을 찾아온 거예요. 이 목사님께 찾아와서 물건도 하나 팔지 못하는 장사를 나가다가 얼음판에 미끄러져서 팔이 이렇게 부러졌노라고 그렇게 목사님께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목사님이 얼굴이 화끈거렸다고 그래요. 근데 목사님은 안타까운 마음에 이제 기도를 드리려고 하는데 목사님의 마음에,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주신 마음이죠, 감사하라는 마음을 그렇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은 하나님, 장사는 물건도 하나 팔지 못하는 데다가 팔까지 부러지게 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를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자매님이 기도하는 중에 막 목사님 막 흔들더래요. 아니 목사님, 아니 기도를 왜 그런 기도를 하십니까? 목사님, 저번에도 장사 안 되는 것을 감사했다가 이렇게 팔이 부러지지 않았습니까? 이제 팔 부러진 것까지 감사드리면 제가 죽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제발 그런 저주의 기도를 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러자 목사님께서, 자매님, 제가 저주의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매님을 위해 기도를 하려고 하면 성령님께서 감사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던 기도를 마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서 기도를 하십시다. 그렇게 하고 이제 팔 부러진 것도 감사하고 장사 안 된 것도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고 마쳤다고 그래요. 이 자매님이 시무룩한 표정으로 집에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얼마 있다가 이 자매님이 훨씬 더 나빠진 얼굴로 찾아온 거예요. 목사님, 이제 가게를 그만둬야 할까 봐요. 장사도 안 되는 데다가 팔까지 부러졌으니 이제 가게를 팔겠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좋습니다. 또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장사도 안 되고 팔까지 부러져 가게를 팔게 되었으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가게를 팔게 됨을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를 마쳤다고 그래요. 얼마 뒤에 자매님이 봉투를 하나 가지고 와서, 목사님, 가게를 팔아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십일조를 드립니다 하면서 그렇게 찾아왔대요. 목사님, 이제 다른 장사에서 먹고 살 수 있도록 축복기도 해주십시오. 목사님은 그 자매님이 심은 믿음의 씨앗에 손을 얹고 간절히 기도해드렸다고 해요. 그 업종을 바꾸게 되었는데요, 이 자매님이 장사가 잘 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얼굴이 점점 좋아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루는 이 자매님 얼굴이 핀 상태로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목사님, 목사님, 정말 신기합니다. 뭐가 그렇게 신기합니까? 며칠 전에 도시계획이 발표되었는데 지난번 우리 가게 근처의 점포들이 모두 헐리고 그곳에 길이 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국가에서 보상금을 준다고 하지만 점포값에 비하면 어림도 없는 금액이지요. 우리 가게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전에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 가게가 왜 그렇게 안 되냐고 비웃더니 일이 이렇게 되고 나니까 모두 저를 보고 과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다르구나 라고 그렇게 합니다. 저는 가게를 일찍 팔았기 때문에 손해를 하나도 보지 않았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여러분, 제가 요즘에 여러 가지 일을 겪으면서 좀 감사하다는 얘기가 참 많이 나왔습니다. 정말 감사하다, 감사하다. 정말 감사하다는 고백을 하게 되니까 또 하나님께서도 감사한 일들을 많이 붙여주시는다는 그런 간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우십니까? 그런 늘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하나님이 계셔서 선한 길로 인도하심에 늘 감사합니다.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셔서 결국 가장 좋은 곳에 나를 이끄실 것을 믿기에 감사합니다 하고 고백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셔서 하나님의 복된 손길을 늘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나의 삶에 내가 움켜쥐고 더듬어 나아가려고 하는 어리석은 자는 아니었는지 돌아봅니다. 이제는 우리를 선한 섭리 가운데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신뢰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으로 나아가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든 좋은교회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